여기는 뭔가 멋진 언니 스타일의 쇼핑몰인데 이것도 예쁘죠? 인쇼계의 ZARA 느낌. 심지어 여기는 가격대가 엄청 착해요. 둘러보는 것만으로도 요즘에 유행하고 있는 스타일을 알 수 있는 고급스러운 무드의 아이템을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대로 get할 수 있는 곳이에요. 안녕하세요, 에이프롬입니다. 오늘은 제 취향 듬뿍 담은 그리고 흔하지 않아서 더 좋은 인터넷 쇼핑몰 추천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지난 봄에 쇼핑몰 추천 영상을 찍었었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시기도 했고 이번에 가을, 겨울 FW 버전으로 업데이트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쇼핑몰별로 예쁜 아이템까지 열심히 골라와 봤으니까요. 즐겨찾기, 하트 찜해두고 둘러보기 좋을 제 취향 저격 인터넷 쇼핑몰 7곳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어텀. 여기는 뭔가 멋진 언니 스타일의 쇼핑몰인데 루즈하면서도 또 한 끗 차이 핏을 잘 살리는 아이템들이 많이 있어요. 모던한데 시크하고 그러면서도 또 힙한 느낌이랄까요? 상의는 주로 1만원대에서 3만원대, 그리고 하의는 3만원대에서 5만원대 아이템들이 많이 있어요. 이 정도 가격대면 퀄리티 대비 완전 괜찮아 보였고요. 아우터류도 대부분 10만원 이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요거! 이 제품은 트위드 자켓인데 묘하게 신경을 쓴 듯 안 쓴 듯 너무 꾸민 느낌은 들지 않으면서 그런데 스타일은 또 챙긴, 평소에 우리가 아는 트위드 자켓보다 조금 더 러프한 느낌인 것 같아서 눈에 딱 들어왔던 아이템이었고, 다음은 이 스트라이프 가디건. 이런 거는 진짜 하나쯤 있으면 가을에 완전 편하게 손 뽑기 좋을 것 같지 않나요? 가디건 실루엣도 예쁘고 도톰한 느낌도 있고 그냥 넥라인도 좀 예쁘고 평소에 우리가 아는 여리여리한 느낌이 아니어서 좋았던 것 같고, 지금 같은 기간에는 단독으로 입다가 날이 조금 더 추워지면 아우터 안에다가 이너로 입기 좋은 스타일인 것 같아요. 역시 예쁜 건 다 알아본다더니 지금 촬영하는 시점이 8월 말인데 벌써 지그재그 랭킹에 올라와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딱 봐도 제 거 아닌가요? 크롭한 기장감의 레더 자켓입니다. 터프해 보이는 블루종 스타일이고 밑단에 밴딩, 그리고 몸판은 이렇게 절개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은근하게 포인트가 되어주죠. 여기는 핏 자체가 힙하고 캐주얼해서 완전 포멀한 스타일은 아니지만 전반적으로 채도가 낮은 아이템들이 많이 있고 막 엄청 튄다거나 컬러가 있는 화려한 옷들이 아니어서 직장인분들 데일리 룩이나 코디 조합 참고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쇼핑몰은 르헤르. 여기는 제 알고리즘에 엄청 떠가지고 알게 된 쇼핑몰인데요. 여기도 옷만 두고 보면 어텀이랑 아이템 스타일은 좀 비슷한가 싶으면서도 사진 무드나 코디 스타일 덕분인지 시크함은 조금 덜어내고 러블리가 들어가 있는 느낌. 디테일이 조금 더 많기도 하고요. 아우터류는 10만원대 전후, 상의는 2만원에서 5만원대, 하의는 3만원대에서 5만원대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인터넷 쇼핑몰치고 엄청 저렴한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크게 막 비싼 가격도 없어서 부담스럽지가 않은 것 같더라고요. 다들 아실 텐데 가격이 그냥 싸다고 막 구매했다가는 정말 한 번만 입고 못 입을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싸고 그냥 저렴한 제품보다는 살짝 가격이 있는 제품을 골라보는 게 오히려 실패 확률을 낮출 수가 있을 거예요.
먼저 코튼 셔츠. 이런 셔츠도 딱 가을에 입기 멋스럽죠. 전면에 포켓 두 개가 들어가 있어서 딱 포인트가 되어주고 엉덩이를 덮는 롱한 기장이긴 한데 어깨 라인이나 전반적인 실루엣을 봤을 때 엄청 과한 오버핏은 또 아니어서 자연스럽게 툭 떨어지는, 이렇게 모델분처럼 자연스럽게 소매 롤업해서 연출하는 것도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셔츠 맛집인가 봐요. 이것도 예쁘죠. 앞에서 본 것보다 조금 더 루즈한 핏감이고 원단도 이렇게 폴리가 혼방되어 있어서 조금 더 차르르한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셔츠는 얇아서 얼마 못 입을까 할 수도 있는데 가을에 단독으로 입다가 안에다가 이너 입고 함께 연출하기 좋으니까 꽤나 오랫동안 뽕뽑기 좋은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이것도 예뻐. 내가 조금 더 러블리한 무드를 좋아한다 하시면 이런 프릴 블라우스도 괜찮아요. 네크라인에 이렇게 프릴이 들어가 있고 원단에도 또 은은하게 전혀 과하지 않게 레이스가 들어가 있고요. 이 블라우스는 진짜 입기만 해도 프렌치한 느낌, 여리여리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제가 방금 소개한 아이템들만 봐도 여기는 완전 정갈한 느낌보다 러블리한 무드가 가득하죠. 그러면서도 너무 어려 보인다거나 부담스러운 느낌은 없어서 러블리한 데일리 캐주얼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르헤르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포르테나. 여기는 은근히 유명해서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것 같은데 인쇼계의 ZARA 느낌. 보통 쇼핑몰 하면 추구하는 무드나 또 옷 스타일이 정해져 있어서 나와 정반대에 있는 쇼핑몰은 시도하는 게 쉽지가 않은데 여기는 스타일의 폭이 굉장히 넓어요. 가볍게 둘러보는 것만으로도 요즘에 유행하고 있는 스타일을 알 수 있는 그런 쇼핑몰이에요. 심지어 여기는 가격대가 엄청 착해요. 아우터는 10만 원대 초반까지 구성되어 있는데 상의류는 1만 원대도 많이 있고 바지류도 보통 3만 원대. 그리고 여기는 특징이 사진이 엄청 정직하거든요. 이런 인쇼들이 착용샷이 되게 분위기가 있어서 실제 핏이라거나 제품 디자인을 보기 어려운 것들도 있는데 여기는 딱 흰 배경에다가 모델님 딱 정자세로, 그래서 좀 실제로 입었을 때 어떤 느낌인지 파악하기가 쉬운 것 같고요. 그리고 소재도 되게 디테일하게 찍어놔가지고 어떤 느낌인지 딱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사이즈 체크만 잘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가디건, 진짜 이런 베이직한 디자인은 가을에 거의 교복템이죠. 깔끔한 케이블 짜임에 앞에 버튼이 있고요. 이거는 단독 상의로 활용하기에도 좋아 보였어요. 컬러도 다양하게 나와 있고 가격대도 2만 원대, 진짜 가성비죠. 그리고 이 팬츠도 이것도 2만 원대, 완전 편해 보여서 이것도 픽해봤어요. 이게 골반 라인부터 좀 차르르하게 떨어지는 실루엣이어서 분명 편해 보이는데 또 은근히 몸매가 좋아 보이는 느낌도 있고 일할 때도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렇다고 막 부담스러운 그런 느낌은 아니어서 그냥 편하게 데일리용으로 입기 괜찮아 보입니다. 이런 거 지금 엄청 유행이잖아요. FW의 스카프를 이렇게 두르는 거 최근 트렌드이기도 하죠. 단순한 티셔츠 같지만 이렇게 트렌드도 녹여볼 수 있고 티셔츠랑 이 스카프 각각 활용하는 것도 가능하니까 실용성도 챙기면서 스타일링 센스도 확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진짜 가격대가 워낙 가성비라 우리 대학생분들이 이용하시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유행하니까 한 번쯤 입어보고 싶은 스타일인데 이거를 살까 말까 하는 아이템들이 있죠. 여기는 디자인 스타일 폭이 워낙 넓으니까 비슷한 제품이 있으면 이 쇼핑몰에서 구매해서 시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대신에 여기는 좀 저렴하다 보니까 퀄리티 체크는 리뷰를 꼭 확인하시는 걸 권장드려요. 그 다음 쇼핑몰은 페미니크입니다. 여기는 사진들이 거의 화보 수준이에요. SNS에 올라오는 이미지 같은 거 보면 거의 브랜드 컨셉 포토 같은, 여기가 런던인가 싶은 느낌이에요. 진짜 분위기 깡패. 여기는 가격대가 폭이 좀 넓은 편입니다. 아우터류는 10만원대 전후나 20만원대까지도 있고 상의는 2만원대에서 6만원대, 그리고 하의는 5만원대에서 7만원대. 저렴한 편은 아니지만 쇼핑몰 둘러보다 보면 제품의 퀄리티가 꽤 좋아 보이긴 해요. 이 정도 퀄리티에 이 정도 가격대면은 뭔가 합리적으로 보이기도 하는. 먼저 요거 너무 예쁘죠? 이건 완전 가을 무드 자켓이라 픽해봤는데요. 어두운 레드톤의 체크 자켓이고 이렇게 금장 단추로 포인트를 줘서 제품 이름처럼 90년대 빈티지 아이템을 꺼내 입은 듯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이게 보니까 원단에도 울이 있어요. 후들후들한 그런 싱글 자켓이 아니라 도톰한 원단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셔츠도 활용도가 엄청 좋아 보이죠? 멋스러운 루즈 핏의 코튼 셔츠인데 어깨 라인이 넓게 내려와 있어서 입으면 진짜 툭 떨어지는 느낌. 그래서 입기만 해도 되게 감각적이어 보이면서도 패션 센스가 up되어 보이는 그런 느낌 연출하기 좋을 것 같고요. 단독으로 입는 것도 예쁘겠고 이렇게 모델님처럼 베스트 레이어드 하기에도 좋아 보여요. 여기는 제가 서치해보니까 데님이나 자켓류 맛집이라고 하는데 자켓을 잘 만들어서 그런가 특히 가을 겨울에 엄청 핫한 쇼핑몰인가 봐요. 인기 제품은 순식간에 품절될 정도로 핫하다고 하니까 이번 영상 보시고 이 쇼핑몰이 내 스타일이다 하신다면 인스타그램 팔로우 해놓으셨다가 마음에 드는 제품이 나올 때 그때 빠르게 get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사색. 앞에서 보여드렸던 페미니크와는 완전 다른 무드죠. 여기는 지금까지 얘기했던 곳 중에서 가장 포멀한 무드가 잔뜩 녹아있는 쇼핑몰이에요. 정말 직장인분들이 데일리로 참고하면 좋을 만한 코디와 아이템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아우터는 8, 9만원대, 상의류는 2, 4만원대, 하의류는 3, 5만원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골라본 제품은 요거! 달달한 초콜릿이 떠오르는 약간 어두운 컬러의 베스트인데요. 이게 컬러 자체도 엄청 흔한 건 아닌데 이렇게 원단이 부클 소재여서 입어주면 되게 귀여운 베스트 치고는 확실히 몽글몽글한 느낌이 있을 것 같고요. 또 이런 게 포멀한 착장에도 딱 어울릴 것 같은 스타일이라 이렇게 셔츠랑도 입어볼 수 있구나 하고 코디 참고하면 좋아 보여서 픽해봤습니다. 이게 그냥 봤을 때는 일반 슬랙스잖아, 이런 건 내 옷장에 차고 넘치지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데님이에요. 이게 데님의 질감을 슬랙스로 풀어낸 건데 이런 게 또 흔하지 않기도 하고 입었을 때 센스가 확 있어 보이는 거 아시죠? 대신에 이건 데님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염이 약간 있을 수 있다는 점과 모델분께서 키가 꽤 크신데다가 총장도 좀 긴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내가 입었을 때는 생각보다 기대했던 핏이 안 나올 수도 있고 수선을 하면 어쩔 수 없이 이 핏의 느낌이 살짝 바뀌다 보니까 상세 사이즈를 꼭 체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저의 취향이었던 포멀하지만 또 은근히 유니크한 포인트가 한두 개 담긴 그런 제품들만 콕콕 집어서 보여드리긴 했는데 이 쇼핑몰은 들어가 보시면 심플하면서 또 포멀한 아이템들이 많이 있거든요. 직장인분들 내일 뭐 입고 출근하지? 코디 고민 되신다면 착장 참고하기에도 좋아 보이니까 자기 전에 쓱 둘러보는 그 정도로도 괜찮습니다. 다음 쇼핑몰은 모아빈. 여기도 사색처럼 포멀하긴 한데 조금 더 정갈한 무드, 단정한 무드가 돋보이는 쇼핑몰이에요. 요즘에 또 올드머니 룩이 핫하죠. 그런 고급스러운 무드의 아이템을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대로 get할 수 있는 곳이에요. 아우터는 5, 8만 원대, 상의류는 2에서 4만 원대, 하의는 3, 5만 원대로 주로 이루어져 있어요. 모아빈에서 이 자켓과 슬랙스 셋업을 골라봤는데요. 각각 구매하는 게 가능하니까 셋업으로도 연출할 수 있지만 내가 자켓만 마음에 든다 한다면 자켓만 별도로 구매해서 입어볼 수도 있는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진짜 놀랐던 게 이거는 자체 메이드 라인이기도 하지만 여기 사장님께서 진짜 이 상세 설명을 보시면 옷에 엄청 진심이신 것 같아요. 상세 설명이 정말 자세하게 적혀 있는데 길이감이나 핏감이나 우리 같은 소비자가 옷을 구매하는 포인트에서 고민될 만한 지점을 딱 짚어주셔서 이런 내용도 함께 참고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자켓에는 최근 트렌드인 벨트 디자인도 포함되어 있어서 좀 더 센스 있는 코디가 가능하고 가을에 결혼식 같은 데 가는데 뭐 입을까 고민할 필요 없이 그냥 위아래로 세트로 입어주기 좋아 보여요. 자켓도 이렇게 논카라여서 두툼한 아우터 안에다가 한 겹 껴입는 느낌, 이너로 활용하기에도 좋아 보였습니다. 규모가 큰 쇼핑몰들처럼 제품의 개수가 많이 있는 건 아닌데 여기는 진짜 하나하나 코멘트가 엄청 정성스러워 보이고 제품들 select하는 것도 진짜 공을 들인 느낌이 있어서 뭔가 느낌상 이 쇼핑몰은 실패할 확률이 좀 적을 것 같은 느낌? 마지막으로 제가 너무 어른어른한 스타일만 골라온 것 같아서 조금 영한 느낌으로도 하나 더 픽해왔습니다. 바로 위드블룸. 제가 영하다고 했지만 그렇다고 그냥 마냥 어려 보이고 영한 느낌은 아니에요. 그죠? 대신에 시크함은 조금 덜어내고 러블리하면서도 프렌치 감성이 담긴 그런 캐주얼 룩이 많이 있습니다. 아우터는 5에서 10만 원대, 상의는 1, 5만 원대, 하의는 3, 5만 원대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귀여운 색감의 아이템들이 많이 있는데 그 컬러가 엄청 쨍하거나 또 강렬한 게 아니어서 데일리로 활용하기 좋아 보였어요. 가을 되면은 뭔가 바람 솔솔 불고 좀 센치해지고 괜히 이런 빈티지한 무드가 끌리잖아요. 모델분이 이렇게 위아래 데님 셋업으로 딱 갖춰 입고 아래에다가 스웨이드 부츠를 매치하셨는데 이게 너무 예뻐 보여서 시선이 딱 갔어요. 자켓도 보면은 엄청 두꺼운 느낌은 아니어서 셔츠 같은 원단 있죠. 요즘 많이 얘기하는 셔켓. 그래서 꼭 아우터가 아니어도 크롭한 셔츠로 아래 다른 하의랑 매치해서도 두루두루 입기 좋아 보였어요. 스커트에도 이렇게 앞에 트여있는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롱 스커트인데도 불편함이 없이 입어볼 수 있을 것 같고, 아니면 이 스커트 위에다가 조금 더 박시한 데님 자켓을 매치한다거나 레더 아우터 같은 거 매치해도 색다른 무드로 빈티지한 느낌을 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가디건도 너무 예뻐. 딱 이거는 데일리 상의 아이템으로 활용하기 좋아 보이죠? 너무 꾸민 듯한 느낌 말고 좀 더 가볍게 막 입기 좋은 아이템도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것도 픽해와봤습니다. 여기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대학생분들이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학교 갈 때는 물론 편한 착장이 최고이긴 하지만 물론 저도 그랬기도 하고 사실 지금 일할 때도 마찬가지이기도 하고요. 그래도 계절 바뀌고 하면 예쁜 새 옷 좀 입고 싶잖아요. 내가 가지고 있는 옷들을 활용하면서 예쁘게 룩을 연출할 수 있는 코디와 아이템 참고하기에 좋은 쇼핑몰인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픽해와봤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제가 요즘에 지켜보고 있는 인터넷 쇼핑몰 7곳을 골라와 봤는데요. 여러분 취향에도 많은 쇼핑몰이 있었길 바라고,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바이!